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지역은요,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이 지역은 편의시설과 수요 그리고 호재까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천호동은 강동구의 중심 상권이 자리 잡고 있어서 각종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거 편의성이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또 여기에 첨단 업무단지가 조성되면서 일자리 창출은 물론이고요. 유동 인구까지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천호동의 모습 화면으로 담아왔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네, 강동구 천호동의 모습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천호동 하면 참 살기 좋은 곳, 살기 좋은 곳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만큼 실거주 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천호동입니다. 천호동에서 오늘 만나볼 투자처 어딘가요?
네. 강동역 도보로 3분에서 4분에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위치입니다. 풀옵션 신축 1.5룸으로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 이렇게 복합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미 준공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총 11층 규모입니다. 그리고 실사용 면적이 8평에서 11평 보실 수 있고요. 1.5룸이지만 거실과 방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 시세 1억 9,100만 원에서 2억 9,100만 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강동역 주변에 이렇게 전세 대기 중인 직장인 수요가 많기 때문에 전세로 활용하시게 되면 실투자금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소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그리고 오피스텔로 이루어진 신축 소형주택 소개를 해주셨어요. 5호선 강동역을 초역세권 가깝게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직장인들한테도 인기가 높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입지적인 분석 먼저 도와주실까요?
네. 강동역 초역세권입니다. 도보로 한 3분에서 4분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강동역에서 지금 건물까지 오는 길이 대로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늦은 밤 여성분들의 좀 안전한 귀갓길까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주변을 살펴보면 먹자 골목과 그리고 천호 현대백화점, 그리고 이마트, 천호 로데오 거리 등 젊은이들을 위한 상권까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강동 성심병원까지 가까이에 있어서 주거 만족도, 선호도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이러한 주택 같은 경우는 주변에 1인 가구 주택 수요가 좀 많은지 좀 꼼꼼히 보셔야 되는데 일단 가까운 거리에 강동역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강동역에는 굉장히 큰 대형 오피스 빌딩이 있는데요.
연면적은 3만 평이고 36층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층에 550평 정도 되는데 여기에 상주 인구가 6,500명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미 삼성 메디슨이 이주 계획이 되어 있고 뭐 의료 업체들도 지금 현재 4개 층을 사용하고 있을 만큼 많은 직장인 수요층이 있는데 이 강동역 주변에는 이렇게 직장인 수요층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1인 가구가 거주할 이런 신축 주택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는데요. 그래서 강동역만 보더라도 이렇게 수요층이 많은데 조금만 반경을 넓히시면은 이렇게 신축을 원하는 수요층이 많다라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강동 첨단 업무단지까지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임차 수요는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신축 주거 공간의 공급은 사실상 좀 한계가 있고 원하는 분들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전세 가격, 거기에 따라서 매매 가격 같이 동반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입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계속해서 개발 호재도 함께 짚어주실까요?
네, 강동구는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이슈가 많이 있죠. 그래서 강동구 전 지역이 거의 대부분은 재건축, 신규 개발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부터 4, 5년 뒤에는 지금과 다른 모습을 보실 겁니다. 이러한 재건축이 완료가 돼서 향후에 이 강동구 인구가 45만 명에서 55만 명. 앞으로는 이제 서울 전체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대형 자치구로 탈바꿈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인구가 많아지면 수요가 많아지고요. 수요가 많아지면 시세가 오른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교통 호재 보실 수가 있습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 이렇게 세 개의 노선에 호재가 있는데요. 5호선 이미 개통이 돼서 하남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8호선 별내와 다산 신도시까지 개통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9호선까지 개통이 완료가 되면 지금 고덕역에서 신논현역까지 30분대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남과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 호재가 있는데요. 성내 5구역이 이제 천호역과 강동역 이렇게 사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상 42층 주상복합 건물 2024년에 준공할 예정이죠. 이렇게 주변에 중심 상업지로 탈바꿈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인구가 많이 모여드는 이러한 집중되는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강남 4구로 진입한 강동구의 위상 그리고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현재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네, 5호선 강동역을 도보 3분 거리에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위치가 강점인데요. 매매 금액이 1억 9,100만 원에서 2억 9,100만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 활용하시게 되면 실투자금 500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전세 가격이 좀 많이 올라서 호실에 따라서 뭐 300만 원도 가능한 호실이 있다고 합니다. 1층 1.5룸 신축 매물이고요. 강동역과 같은 반경에 있는 이런 신축 매물을 비교를 좀 하면은 매매가는 좀 저렴하다 하지만 실사용 면적은 넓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1.5룸 도시형 생활주택 그리고 오피스텔입니다. 평균 매매 금액이 1억 후반부터 2억 후반, 전세 임대시 실투자 금액이 300만 원에서 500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매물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어떤 게 있을까요?
네, 1인 가구가 거주하는 주택일수록 지하철역과의 거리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1.5룸이 보통 한 8평에서 9평 정도로 해서 신축되는데 지금 추천드리는 매물은 11평까지 좀 넓게 나온 사이즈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방 한쪽에는 붙박이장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철역 도보 3분 거리 초역세권 위치의 신축 건물이고요. 전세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 좀 이런 갭 투자하시는 분들이 소액으로 하시려는 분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